오늘은 3:3 풋살 대회. 와! 총 4개의 팀이 3:3 풋살 대회를 해볼 건데 15분씩 경기로 4팀 중 우승팀을 가려보도록 할 건데, 묵지 묵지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붙으시고 이렇게 붙으시는 거예요. 일단 15분 경기고요. 15분 동안 득점을 더 많이 하신 팀이 결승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세요. 오, 빨로. 오, 이렇게 빨로 얘네. 오, 이렇게 빨로. 와! 야, 바로 2대0. 야, 왜 이렇게 빨로. 와, 힐킥. 아깝다. 와, 이게 들어갔어. 센스 있는 골. 야, 벌써 두 골째 이 친구. 자, 지금 신도림고의 저 친구를 막아야 돼요. 지금 신도림고 두 골 넣는 친구가 진짜 에이스예요 지금. 자, 왔다. 또? 설마? 와, 또 들어갔어. 와, 야, 똑같이 두 골이야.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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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고, 자, 3대2 3대2 나이스. 자, 오케이. 3대2 한 골 따라붙었어요 지금. 와, 이 친구 네 골째 혼자. 오, 여유로운 볼 리프팅. 자, 오, 자신감 있는 플레이. 야, 드리블. 야, 골대 앞에 여기까지 왔어. 아, 자, 다시 한 번 더. 야, 잘 뺐다. 와, 5대1. 자, 오케이. 오. 야, 오케이. 자, 마늘골. 자, 야, 어깨 놓기. 자, 빠져나온. 아이고. 와, 이거를. 자, 5대3. 자, 두 골 차. 자, 5분 남았어. 5분. 아직 두 골 차 몰라요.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이거 넣으면 모른다. 이거 넣으면 모른다. 와, 진짜 제대로 들어갔다. 자, 역습. 아, 근데 공격이 없네요. 오, 이거 이게. 와, 막혔다. 자, 달린다, 달린다. 와, 진짜 에이스다, 에이스 진짜. 자, 7대3. 아까 에이스, 야, 7골 들어갔는데 그 중에서 진짜 5골 이상 넣은 것 같아요. 스피드가 엄청난데 혹시 뭐 선수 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축구 하다가
아, 어쩐지. 지금 근데 고등학생 아니에요 지금?
네, 지금 이제 고3 됐어요.
다음 결승전에서도 기대해볼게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강서 풋살팀 나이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고1이고 고3.
고1?
저 21살입니다.
아, 21살 대학생분들?
네.
자, 이거 맞다. 이게 노골. 와! 오! 자살골 1-0. 오! 오! 와! 와, 2-0. 와, 이거 멋있었다, 이거. 와, 실수. 아, 2대1. 오, 잘 먹었다. 오! 아!
45, 45, 45.
아이고. 오! 와! 와, 나이스. 자, 아, 아깝다. 자, 또 바로 역습 찬스. 아. 나이스! 야! 오, 잘 주고, 와. 와, 빈골대, 야. 나이스! 자, 5대3 2분 남았어, 2분. 아직 할 수 있어요. 야, 실수. 자, 5대4, 5대4. 나이스, 야. 강서 풋살팀 대 우리 김도원 팀 6대4로 우리 강서 풋살팀이 이겼습니다. 결승 진출 축하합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제가 반대쪽 신경 쓰면서.
슈팅. 와! 와, 이게 들어가냐, 와. 와, 그러니까 안 뚫리네, 주황팀이. 와! 자, 이러면 모른다 또. 자, 라스트 4분. 오. 오, 와, 왔다. 아. 아. 자, 아, 마지막 공격. 강서 풋살팀부터. 자, 가세요. 야. 아. 거의 이거 지금 하나 넣으면은 거의 우승이에요. 자, 가세요.
몸만 돼. 한쪽만 한쪽만.
와! 자, 강서 풋살팀 1대0. 아이고! 여기서 성공하면은 우승입니다. 성공하면 끝. 가세요. 아, 이제 이번에 못 넣으시면은 탈락입니다. 막으면은 우리 주황색 우승. 가세요. 자, 성공해야지. 연장. 성공해야지, 연장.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3대3 풋살 경기 우리 네 팀에서 해봤는데, 자, 우승팀 우리 강서 풋살팀 30만원 대표 축하합니다.